자, 그러면 빛과 어둠의 싸움에 다 했으면 온 세상이 영적으로 마귀의 지배에 들어갔다면 온 세상의 색깔은 영적으로 볼 적에 음부의 색하고 다를까요? 같아져요. 같아져. 육적으로는 표가 안 나도 영적으로 보면 지금 온 세상이 마귀 손에 들어가 버리면 지금 이 우주가 인간이 살고 있는 지구가 음부의 세계하고 영으로 보면 똑같아요, 색깔이. 그래서 주의종이 아는 거예요, 그거를. 똑같아요, 색이. 거기에들 다 속해서 살고 있어, 45기. 그럼 그러한 가운데서 사는 인간들을 주의 광명의 빛으로 심어가지고 빛 가운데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빛과 어둠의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빛과 어둠의 싸움이 일어나요. 그러면 빛 가운데 들어와서 살던 영이 죽었다 한다면 이 영은 빛 가운데 살았던 습관이 있는 거로 영적으로 화해져도 보고 듣고 적응할 수 있는 게 빛을 적응할 수 있는 거로 바로 빛 가운데 가도 아무 지장 없이 아무 부담 없이 영광을 얻게 된다. 이걸 지성소라 그래. 하나님의 세계에 여기는 빛의 인간 빛을 적응할 수 있는 자격이 갖춰지지 않으면 가도 살지도 못해요. 지성소라는 건 보통 광채가 나는 게 아니에요. 그 양쪽을 음부도 제가, 지성소도 제가, 여호와의 세계도 마귀의 세계도 직접 끌려가 봤어요. 다. 양쪽을 다. 그걸 다 가르침을 받은 거예요. 악령의 한계가 어느 정도고 성령의 한계가 어느 정도고 이걸 다 알고 나와서 싸우는 거예요, 지금. 왜? 지금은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시대예요. 그럼 내가 아까도 얘기했죠. 처음에 모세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비유에 알맞게 움직이는 자들은 선으로 여기고 하나님 뜻에 맞지 않게 움직이는 자들은 악으로 재정공포한 게 율법이야. 알아듣겠어요, 제 얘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선으로 만들어놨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조건은 악으로 하나님이 만들어놨어요. 율법이라는 게. 오늘날의 율법은 악령을 기쁘게 하는 일을 행하는 자는 마귀에 속하는 인물이 되는 것이고 여호와께 악을 행하는 자고 하나님 앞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드리는 움직이는 자는 하나님 앞에 유리한 조건을 드리게 되는 거로 선으로 여겨야 하늘에서. 그러므로 선과 악이 우리 중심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서 나와요? 뜻의 중심에서 나온다 이거예요. 선과 악이 지금은. 자, 그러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두 감람나무의 역할을 이렇게 한다고 보여줬으니 그 두 감람나무라는 인물이 실제 나타나 움직일 적에는 그 종에게는 스가랴 선지자 시대에 지시한 하나님이 예언된 인물이 나타날 때도 그 하나님이 지시를 해주는 거로 여호와께서는 그 인물한테 내가 지금부터 너 사는 지금부터 몇 년 전 젊은 종 스가랴에게 내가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그렇게 지시한 내용들이 네 시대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고 연결을 시켜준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면 스가랴 때에 지시한 하나님이나 그 지시한 것을 이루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는 주인공이나 다루시는 분은 다른 분이에요? 같은 하나님이에요? 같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같은 하나님이. 이럴 적에는 따라하세요. 옛 선지들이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시대에 사는 백성들은 마음을 견고히 하고, 마음을 견고히 하고 죽도록 충성하는 자세를 가져라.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시대에 사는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이 재정 공포하신 것이 시행하는 시대인 거로 그때 사는 백성들은 모세 시대에 사는 백성들처럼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라 이거예요. 그걸 예수님 시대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 말씀이 나간 거예요. 주님 때도. 자, 그럼 보세요. 여기 주목해 보세요, 이제. 그럼 감람나무라는 것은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직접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하신 말씀인 거로 일단 감람나무를 모르는 사람들, 감람나무의 은혜를 알지 못한 사람들이든 알았던 사람들이든 성경에 있는 거로 국적을 불문하고 어느 나라든지 성경은 같으니까 감람나무의 구절은 또 감람나무의 내용에 대한 그 기록된 기록들은 전부가 다 보고 지나간 거예요. 성경에 있다는 거를. 그러나 아까도 내가 설명한 대로 감람나무라는 그 그늘 아래 거하려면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신이 내려오는데 무엇과 같은 신을 내려보내주신다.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신을 내려보내주게 되어 있는 거로 이슬과 같은 은혜를 부어줄 수 없는 자는 또 이슬과 같은 은혜를 내려주지 않는 자는 아무리 감람나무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아무리 세상이 감람나무가 아니다 기다 떠들어도 이슬과 같은 은혜가 내려지도록 은총을 부어주는 자는 자동적으로 무슨 나무의 역할을 한다? 감람나무의 역할을 하게 돼 있다.
그런데 하늘에서 오는 은혜는 감람나무의 역할을 하도록 은혜가 오는데, 만약에 밑에서는 감람나무의 역할을 하지 않고 엉뚱한 역할을 한다면 그 감람나무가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또 반대로 아무리 감람나무의 역사가 비참해졌다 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이슬과 같은 은혜로 연결돼서 주실 적에는 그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감람나무가 인기가 없다 하야 감람나무 수를 쑥 빼버리고 그냥 하나님을 공경한다 해도 그 공경하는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될 수가 없다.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감람나무로서 해야 될 핵심이 있어요. 성령의 역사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죠. 분명히 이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에요. 어둠의 세상을 밝힐 수 있는 것은 등대에서 빛이 없어져야 돼요? 밝아져야 돼요? 거기에 등불이 밝아지면서 빛을 밝혀야 돼요. 온 세상에 주를 모신 자가 두 감람나무인 거로, 온 세상에 주를 모신 자의 두 감람나무의 출현이 하는 순간, 나타나는 순간부터의 세상 조류가 변해요. 영적으로 모든 게 암흑세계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그 빛과 어둠의 싸움이에요. 싸움이에요.